몇 개 보여요?
지금 한 대입니다. 이거는.
한 대, 세 개 한다면서.
예, 예. 어, 원래 기계는 세 대인데 그거는 지금 아직 어, 다 완성되지 않아서 지금 가져올 수 없고 일반 컴퓨터로 해가지고 우리가 시험할 수 있도록 그렇게 지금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몇 분 나와요, 그게?
어, 지금 원래 삼 분입니다. 지금 현재 작업되어 있는 거는 사 분 정도 되어 있습니다. 예. 이게 너무 오래 걸리면 사람이 어지러워.
그래서 한 사람이 돌아가서 뭐 보는 것도 뭐 삼 분, 사 분, 십이 분 아이가 세 분만 보더라도.
근데 지금 여기서 사 분이 좀 넘는 게 지금부터 군수님과 부군수님, 국장님, 그리고 실과소장님과 민간 전문가분을 모시고 산삼주제관 아이씨티 홍보 시스템 구축사업 중간보고회를 개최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중간보고회는 완성도 높은 홍보 시스템 구축을 위해서 민간 전문가 세 분을 모셨습니다. 참석자를 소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콘 비즈니스 신현우 대표님 참석하였습니다. 미래커뮤니케이션 심태열 대표님 참석하였습니다. 여행상품 개발자인 휴제작소 장준석 센터장님 참석하였습니다. 사업기간은 이천십팔 년 칠월부터 이천십구 년 일월 이십이일까지며 설치 위치는 브이알은 산삼주제관 이 층이며 에이알은 일 층 야외에 설치 계획입니다. 사업량은 브이알 기계 세대, 컨텐츠 한 개, 그리고 에이알은 컨텐츠 두 개입니다. 사업비는 육억 오백만 원이며 용역사는 포켓메모리와 매크로그래프가 용역사업을 수행하고 있습니다. 어, 컨텐츠 개발 특성상 중간 보고회가 늦어진 점 이해해 주시기 바랍니다. 아이씨티 홍보 시스템을 개발하고 있는 포켓메모리 조용석 대표로부터 용역사업 추진사항에 대한 설명이 있겠습니다.
그 시간 관계상 앞부분 사업에 대한 개요 부분은 음, 생략하도록 하겠습니다. 생각하고 있는 브이알의 키워드는 경험이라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그 경험이라는 개념에서 보면 저희가 브이알을 통해서 사람들이 평소에 하지 못하는 경험, 어려운 경험, 그러니까 접근했는데요. 그런 관점에서 보면 그 저희가 이제 함양의 수많은 직접적으로 체험을 하게 되면 훨씬 멋진 경험을 유저에게 줄 수 있다고 저희는 생각했습니다. 그러니까 브이알과 에이알이 서로 상호 보완적인, 보완적인 관계로서 체험자, 체험자 운영 방안에 대해서도 저희가 제안을 하고 있고요. 또한 유저가 단순히 음, 함양의 그 공간을 직접적으로 체험할 수 있는 유저 단말에 다운받아서 체험할 수 있는 에이알 시스템입니다. 모두 포함된 개요도입니다. 산출물입니다.
일정에 대해서 조금 요약해드리면요. 기본적으로 작업에 제가 주간 보고 때마다 나온 내용들을 모두 적극적으로 이런 형태의 시나리오로 구성을 했습니다. 해당 모든 시나리오는 통해서 직접 음, 그쪽을 실측으로 측정한 자료를 통해 개발된 내용들인데요. 주요 공간을 촬영하고 그 경우에는 물론 이제 사실적인 느낌이 날 수도 있지만 브이알 에이치엠디로 봤을 때는
들어가시면 네네네. 들어가는 것처럼 보이는 거죠? 어, 어, 들어왔네요. 들어가다 보면은 이제 쭉 천왕봉이 보이고, 어. 아, 밖에 문도 보이네요.
내보다도 이 사람들은.
아, 재밌네요. 계속 갈 수 있나요?
문으로 들어가시면.
어,
이게 원칙인가요?
괜찮네요.
그러면 장소는 저기서 해도 상관없는 거죠.
아, 별로 없어요. 어, 한번 나오고 끝나는 거죠. 이거 에이알
이거 이렇게
네, 의자까지
이거 이거 보세요.
이제 저기 바닥에
바닥 바닥에 카메라 계속 있어요.
또 이게 함양 상징이 흰사슴이거든요. 그래서 흰사슴 좀 타는 거고요. 저희가 이거 좀 테스트해봤는데 이렇게, 이렇게 말, 말처럼 사슴처럼 이렇게 따닥따닥거리면 또 사람들이 굉장히 재밌어 하더라고요. 그래서 실제로 뭔가 말 타면서 경험하는 듯한 느낌도 들 수 있고요.
이게 그 몇 개 국어로 제작돼 있어요? 한국어만 돼 있어요?
아닙니다. 이거 한 사 개 국어 지금 배정돼 있습니다.
사 개 국어요?
네.
이는 에이알이거든요. 설치해 놓으면 저희들이 천왕봉 올라가지 않고서 여기서 천왕봉 올라간 그 비석하고 다 볼 수가 있습니다. 사방을 다 둘러볼 수 있고. 그리고 우리
그러면 뭐 실제로 갈 사람은 그거 안 가고로 가고로 만들어야 되지.
아, 그러니까 이렇게 좋으니까 이제 더 가고 싶더라고요. 그리고 지금 여기가 장소가 좁아서 그런데 이걸 가지고 인식만 해가지고 저 밖에 나가서 혼자 있는 데 가서도 할 수가 있습니다. 꼭 여기 있으면 하는 게 아니고.
할 수 있는데 그러면 타블렛 피씨, 타블렛 피씨
구간마다 좀 충분히 사실
네 대밖에 없는데 한 개 갖고 지가 나간다는 말을 밖에.
무슨 말씀
이게 하는 건 좋은데 이게 이제 실용화, 대중화가 돼야 된다 이 말이야. 내 얘기는 전 그게 참여한 사람이 다 쓸 수 있도록 그렇게 돼야 된다 이 말이야.
이게 휴대폰으로 다 된다.
일반인들은 휴대폰을 하고.
대부분 되는데 어르신들 문 사람 휴대폰 할 줄 아나?
그러니까 그분들은 태블릿 피씨로, 태블릿 피씨로 네 대를
중요하잖아.
아, 그 가서 볼 수 있게.
외국인도 중요합니다.
아, 가서 볼 수 있게 현장에 가서 볼 수 있는 것도 된다 이 말이죠.
그렇게네.
태블릿 피씨.
이쪽으로 오셔야 됩니다.
뭐 그렇게 뭐 방향이 뭐
방향은 지금 기준으로 한 사십 메가 정도. 이 영역을 네. 어느 정도 더 줄일 좀 안에가 큰
들어가는 문이 있어요.
이게 조금 더 앞으로 가시면 지금은 이제 들어가는 단계고 이게 앞으로 더 가시면 이 영역 안으로 이제 들어오고 이 주위를 이제 둘러보시면
석굴법당 두 개 있다는 거예요.
아니, 조금만 더 가시면 인식이 나옵니다.
이후에는 뭐 추가적으로 확장은 충분히 가능하고.
설명 이제 예, 지금은 이거 서암정사고에 지리산 천왕봉하고 두 개 지금 하고 있습니다.
열어놨어. 그럼 앞으로 몇 개, 어떻게 다양하게 열 거야? 뭘 열 거야?
앞으로는 저희들 지금 에이알은 저 이게 저 지곡에 어, 일두 정여창 선생 고택 있지 않습니까?
이게 지금 사람들이 너무 많고 공간을 작게 해놨어요.
그 세 개 정도가
그래, 그것도 좀 다양하게 여야 뭐 함양을 그 구경하고 그러면 보기 좋지 하고 그렇지 뭐 세 가지만 이어가고 되겠어, 그게.
예, 이렇게 많이 하려면 돈이 많이 들어갑니다.
이런 식으로
좀 들면 예, 저 위에 법당 석불을 볼 수 있습니다.
이 아까 아까 안 그래도 물어보니까 저 주제관 앞에 있으면 그거 해놓고 나면 아무 데나 가도 된대.
어떤 프로그램 이걸 하지?
경상남도에 있는 관광지를 이렇게 가보지 않고서 여기서 다 볼 수 있도록 하려고 계획을 하고 있습니다. 근데 이게 이제 어 우리가 이제 성공을 하게 되면 도에서도 가, 하려고 지금 준비 중에 있습니다.
우리가 하면 잘해야 도에서 우리 따라서 할 거 아니에요.
예, 예, 맞습니다.
이 보니까 좀 어때?
스팟 포인트로 지금 진행하고 있습니다.
그 방송에 나왔던 그 브이알 체험존에 네 군데 포인트밖에 없나요?
네, 실질적으로 네 군데인데요.
예.
네 군데마다의 조금 중복돼서 이렇게 좀 나눠서 갔던 포인트들도 있고 해서 스팟 자체로 비교하면 함양 쪽이 조금 더 많습니다.
아, 스팟 자체로 보면요. 아까 이제 저희가 계속 이렇게 브이알로 가면서 봤던 그 스팟을 얘기를 하시는 거죠.
네, 각 신 구성은 함양 쪽이 더 많습니다. 제주도 쪽보다.
음. 트에서 이 컨텐츠가 좀 같이 소개가 돼서 예, 볼 수 있는, 연계할 수 있는 방안이 없을까 하는 좀 질문을 드리고요. 아까 저 브이알 같은 경우도 사실 이제 현장에 와서 이제 뭐 모션 체어나 예, 와가지고 이제 경험을 할 수 있지만 요새는 이제 유튜브 같은 데서도 그 비디오 같은 경우도 그 브이알 비디오가 다 있거든요. 그래서 그 지금 이제 뭐 모노레일을 타고 아까 칠성계곡을 가고 이제 그렇게 일련의 어떤 사 분짜리의 그 컨텐츠가 저는 차라리 더 많은 사람들이 미리 경험을 하기 위해서 예, 사전에 좀 배포가 돼서 홍보가 됐으면 하는 좀 바람이 있습니다. 그리고 에이알 같은 경우는 아까 이제 그 용량이 한 육십 메가 정도, 육십 메가 맞습니까?
예, 맞습니다.
육십 메가, 예. 그 지금은 이제 볼 수 있는 그 관광 포인트가 아까 천왕봉하고 서암정사 두 군데라고 말씀하셨는데 혹시 나중에 포인트가 더 추가가 되면 용량이 혹시 더 늘어나진 않을까 싶은데요.
어, 그거는 당연히 좀 늘어날 걸로 저희들도 예상하고 있습니다.
예. 그래서 이제 아무래도 이 앱이 나중에 이제 만들어질 텐데요. 그 이 앱도 어떻게 됐든 이 홍보가 돼야 이 앱이 성공을 하고 또 더불어 이제 에이알이 성공이 된다고 보는데 그 앱에 대한 홍보 방향이나 예, 그런 어떤 정책이 좀 나중에 세워졌으면 하는 좀 바람이 있습니다.